얇은 폼롤러를 찾고 계신가요? 아리프 EPP 슬림 폼롤러는 당신의 일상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 줄 제품입니다. 이 폼롤러는 라이트핑크 색상으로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으면서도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. 사십오 센티미터의 적당한 사이즈로 집에서 간편하게 스트레칭을 즐길 수 있습니다. 너무 딱딱하지도 너무 말랑하지도 않은 적당한 강도로 종아리나 목 뒤 등 다양한 부위에 사용하기 좋습니다. 특히 육아로 지친 어깨 결림을 해소하는 데 효과적이며 설명서에 다양한 스트레칭 방법이 포함되어 있어 초보자도 쉽게 따라할 수 있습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을 사용한 후 개운함을 느끼고 있으며 지인들에게도 추천할 만큼 만족도가 높습니다. 지금 바로 아리프 EPP 슬림 폼롤러로 건강한 일상을 시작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